마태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하겠습니다. 어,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무더위 가운데 우리 지켜주시고 어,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 지난번에 혼인잔치 비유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건 몇 번 들으셔요. 그래서 완전히 어, 숙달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그 뭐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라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그 혼인잔치를 갖고 우리로 가르치는데 그렇지 않아요. 혼인잔치는 하객입니다. 이 땅에 천년통치에 들어갈, 살아서 들어갈 사람들, 우리는 변화되어서 어, 왕으로 옵니다. 예수님과 같이. 십오 절. 그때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자기들이 그분을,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로 함정에 빠뜨릴까 의논하고, 이제 실현을, 실현을 유도하게 하는 거야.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그래서 실현하게끔. 십육 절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그분께 보내어 진실로 이르되, 보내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알기에 선생님은 진실하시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시며 또 아무도 신경 쓰지 아니하시나니 선생님은 사람들의 외모를 중히 여기지 아니하십니다. 어, 사람들은 외모로 판단하는데 우리 주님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은, 않은 아주 진실하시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가르치시는 분이시다. 대단하게 우리 주님을 칭찬하죠. 근데 이들이 알고 있는 건 대언자예요. 여기서 선생님 선생님 하지 않아. 어, 주여라고는 안 하지 않아. 가룟 유다가 구원받을 수 있었는데 구원받지 못했다고? 가룟 유다는 마귀예요. 마귀인데 한 번도 어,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주여라고 안 했어요. 그냥 선생님, 이들같이. 십오 절 그런즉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이까? 우리에게 말씀하시소. 가이사르에게 공세를 바치는 것이 율법에 맞나이까 맞지 아니하였나 하거늘, 카이사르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아니냐 이거야. 예수님께서 그들의 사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 위선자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내가 이제 말, 내 말꼬리를 잡으려고 하는 건, 그들이 의도하는 건 뭐예요? 공세를 어, 쉽게 얘기해서 세금을 내라 하면 우리가 지금 식민지에 있지 않습니까? 식민지, 일본 같은. 그런데 그 나라에 그렇게 서슴없이 세금을 내야 합니까? 당신은 반민족주의자 아닙니까? 이렇게 몰아가려고 그러고. 두 번째예요. 세금을 내지 마라고 그러면 뭐예요? 고발하려고 그러죠? 고발. 쉽게 얘기해서 음? 어, 뭡니까? 반체제 운동가라서 고발하려고 그러죠. 그런 모략이 들어있는 거예요. 모략.
이런 게, 이런 게 모략이에요. 이런 게 모략. 신천지 여러분. 나쁜 마음을 품고 그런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게 모략이에요. 근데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 지혜 이런 걸 모략으로 풀어가지고, 아휴. 십구 절 공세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며 그들이 데나리온 하나를 그분께 가져오거늘 동전을 보여주거니까. 이십 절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에게 이르시되 이 형상과 그의 쓰인 글이 누구냐 하시니, 우리도 뭐 세종대왕 뭐 거기에 그려 있고 뭐 율곡 선생이 그려 있고 그러잖아요. 여기는 뭐예요? 카이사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 이제 거기에 어? 그 뭐예요? 라틴어로 쓰였을 거 아니에요. 이 형상과 그에 있는 쓰인 글이 누구냐 하시니, 이십일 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카이사르의 것이다 하매. 앞으로 육육육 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이게 성경에 정확히 나나. 육육육 표는 뭐예요? 적그리스도 그 사람의 형상에다가 어? 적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글을 그런 육육육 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게 주사고 어? 백신이고 그래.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했었고, 표를 갖다가 보여요. 구약이 저 얼굴에다 붙이고 여기다 갖고 다니고, in hand 손 안에, on head 이마 위에, upon head 이마 위에, 그거는 뭐라고, 뭐라고 뭐가 있을 거예요? 적그리스도의 형상이 그려져 있을 것이고, 적그리스도의 표라는 게 그게 기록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유추컨대 그렇다는 얘기예요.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했지만 백신이란 건 터무, 터무, 터무니없는 얘기고. 근데 그냥 나한테 백신 맞고 저기 지옥 가라고 저주를 많이 하더만, 나한테 카톡으로 또 문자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그런즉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거기 그림에 카이사르라고 카이사르 그림 나와 있으면 그냥 갖다 줘, 카이사르한테. 근데 하나님 것은 하나님한테 바치란 말이야. 이십일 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라며 그분을 떠나 자기들의 길로 가니라. 할 말이 없지. 그죠? 이십삼 절 바로 그날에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분께 와서 그분께 물어. 사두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있는데 이게 부활이 없다고 그러네요. 이르되 선생님이 모세는 이르기를 어떤 사람이 아이 없이 죽으면 그의 동생이 그의 아내와 결혼하여 자기 형을 씨를 일컬을지라 하였나이다. 형사 취수제가 있어요. 우리 고, 고구려 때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같이 사는 거예요. 이제 우리에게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자식이 없으므로 자기 아내에게 자기 동생이 남겼고, 둘째와 셋째도 마찬가지였으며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맨 마지막에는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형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형제가 있는데 형제가 다 형수가 있었어. 다 죽었어. 이렇게 살, 살았어. 이렇게 살해한다니까? 다 동생들하고 살해한다니까? 그러다가 여기도 죽었어. 그러면 누구, 남편이 누구냐 이거야. 부활했을 때 이 남편이 일곱 중에 누구냐. 이십팔. 그런즉 그들이 다 그녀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는 그녀가 그 일곱 사람 중에 누구 아내가 되리까 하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십구 절 너희가 성경 기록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권능도 알지 못함으로 잘못하느니라. 삼십 절 부활 때는 그들이 장가가지도 시집가지도 아니하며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천사들과 같으니라. 부활 때는 어떻게 해요? 천사와 같은 부활한단 말이에요. 어, 제가 어, 전부 않겠습니다. 어, 천사로 부활 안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을 해요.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자, 하늘에는 많은 피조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안 봐서 그러지, 못 봐서 그러지. 세 분 하나님이 계시죠? 세 분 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그룹, 스랍, 천사들인 영적인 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적인 몸이라는 것이 영으로 있다는 게 신령한, 신령한, 신령한 몸이 돼 영적인 몸이다. 이런 몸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은 이보다 보단 아래에 태어났어요. 짐승들 있죠. 있잖아요. 어? 이런데 부활했을 때는 사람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천사로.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죠. 이 천사예요. 그런데 이건 구약성도예요. 또 끝까지 견디라고 그러죠. 말씀을 모르는 목사님들이. 우리는 끝까지 견딜 필요가 없어요. 그냥 셋째 하늘 올라가는데 환란성도, 유대인들 끝까지 견디는 자들은 환란성도라고 합니다. 이들은 어떻게 되냐? 천사로 부활을 해요. 아까 구약성도죠, 이게 지금. 마태복음의 구약성도. 그런데 우리는 같은 사람인데 크리스찬은 뭘로 부활을 해요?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을 해요. 예수님과. 이거 얼마나 파격적이에요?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한다니까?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음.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삼십일 절 그러나 죽은 자들의 부활에 관하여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을 너희가 읽지 못하였느냐. 죽은 자들의 부활은 뭐예요? 지옥 간 자들의 부활. 죽은 자들은 지옥 간 자. 근데 죽은 자들 가운데서의 부활이라고 또 돼 있어요. 그랬을 때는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는 크리스찬이나 구약성도 이런 걸 말하고 죽은 자들 부활은 지옥 가는 거예요. 삼십일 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다 지금 그들은 천사 같은 부활을 할 거예요. 삼십삼 절 무리가 이 말씀을 듣고 그분의 교리에 깜짝 놀라더라. 교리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개역성경에는 가르침이라고 돼 있죠. 가르침. 교훈으로 되어 있는데 교리입니다. 교리는 doctrine이에요. Doctrine. Doctrine. 어, 그 어떤 그 설계 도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설계 도면. 성경은 설계 도면에 의해서 착착착착 아귀가 맞게끔 되어 있는데 교훈은 뭐예요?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지금 뭐예요? 한국 교회가 설교를 하는데 다 교훈으로 설교를 합니다. 교훈. 주일날 오십이 주가 있지만 뭐 대여섯 번 빠뜨려 먹어도 크게 하나님 말씀 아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어? 육 개월을 안 가도 지장이 없어. 그냥 교훈으로 가르치니까 그때그때 뭔가 이렇게 세상 살아가는데 유익한 말로만. 제가 강론하는 건 틀리잖아요. 저는 doctrine으로 가, 교리로 강의를 합니다. 여기서 몇 개를 잘못 알면 말씀이 흐트러져 버려요. 예를 들어서 부활을 갖다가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부활을 하는데 천사로 부활을 한다고 많은 목사들이 이렇게 가르쳐요. 이건 성경이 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하고 구약 성도를 같은 레벨에 놓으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하고 요한계시록의 환란 성도를 같은 레벨에 놓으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엄격히 이방인들은 지옥 갈 것이고 환란에 들어가 있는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 중에 일부 환란 속에서 목배임을 당한 자, 또 구약성도로서 부활한 자들은 천사와 같은 부활을 할 건데 마지막 요한계시록 때 육육육표를 받지 않고 아니면 산으로 도망가서 적그리스도로 피난가 있는 사람들은 땅의 사람으로 남아서 칠 년 환란을 거치고 난 뒤에 천살까지 나무의 날조같이 살아간다는 거. 단지 그들은 생명나무를 따먹어야 한다는 거. 우리는 생명나무가 필요 없다는 거. 예수님이 생명나무 따먹어요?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냐고. 생명나무가 아니라 생명나무 열매를. 그래서 뭐예요? 제가 하고 있는 건 교, 교리입니다. 교리. 딱, doctrine이에요. 저는 성경의 어, 설계, 여러 가지 하나도 오차 없이 성경을 가리키고자 싶은 거예요. 교, 교리로. 근데 다른 목사들은 교훈이에요. 그냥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그런 건 구원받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배워서는 남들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남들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배운 사람들 중에 대다수가 지금 신천지로 가고 카톨릭으로 가보고 그런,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